파이낸셜타임스에 따르면 최근 푸틴 대통령은 서방 기업들이 러시아로 복귀할 수 있도록 각 장관들에게 준비하라고 명령했습니다. 트럼프가 추진하는 휴전회담이 실질적으로 진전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. 서방 기업들이 러시아로 돌아가게 되면 시진핑이 브릭스 국가들에서 위안화를 국제통화로 추진하려던 꿈은 물거품이 될 것입니다. 이뿐만 아니라 중러 동맹 붕괴 조짐이 러시아 관영 매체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십일일 러시아 스푸트니크 통신은 코로나십구가 우한 실험실에서 유출되었다는 미 국무장관의 발언을 보도했습니다. 스푸트니크 통신은 이 보도에 미 국무장관을 비판하거나 중국 측의 반박을 인용하거나 하는 어떠한 평가도 넣지 않고 미국 측의 우한 실험실 고발 사실만을 전달했습니다. 중국의 한 포럼에서 중국 네티즌은 "당신네 러시아 스푸트니크 통신사 간도 크군. 점점 더 미쳐가고 있네" 라고 비난했습니다. 바이러스의 기원 문제는 중국 공산당의 사혈입니다. 호주는 코로나십구 기원에 대한 독립적인 조사를 촉구했다는 이유로 중국 공산당에게 몇 해에 걸쳐 경제 보복을 받아왔습니다. 시진핑과의 우정을 자랑하던 러시아가 현재는 중국 공산당의 사혈을 직접 누르는 형국입니다. 트럼프의 중국, 러시아 갈라치기 전술이 점점 먹혀 들어가는 것일까요?